하이뿅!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정말 쓸데없는 거 혹은 필요한 거 리얼리티 사용기.
토이, 토이 마사 동화예요.
오늘은 아, 아니야, 조용히 하세요. 하이. 자, 발열 양말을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
<laughs>
아, 요번에
사과봐요. 똥, 꽃빵, 꿀양,
조용히 하세요. 아, 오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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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방해자가 하나 있어요. 네. 오늘 이 곧 빙어 낚시를 갈 건데 한번 테스트를 해보자 한번 구입을 해봤습니다. 자, 설명서도 있고 이런 것도 있네요.
토이스 마사 동화예요.
자, 일단 박스는 저리 안녕. 자, 보겠습니다.
<laughs>
음, 양발이 발열 양발이에요. 오, 이렇게 발열이 되는 것 같아요.
토이스 마사 동화예요.
음. 그리고 이 사이에 이걸 꼽는 게 있군요.
이게 <laughs> 토이스 마사 동화예요.
하이, 조용하세요. 하이뿅. 응? 그리고 조용히 좀 해주세요.
오늘 재미는
근데 이거 어디 갔지 않아? 이거 하나 더 있을 텐데.
여기 있잖아요.
이거 하나 더 있었는데.
토이스 마사 동화예요.
네, 여기다 건전지를 넣네요. 건전지를. 건전지를 넣어보겠습니다.
토이스 마사 동화예요.
자.
오늘 저는 아빠 양말을 갖고 놀아볼 거예요. 던져보고.
아, 그래요? 자, 오프를 하고.
재밌겠다. 야.
되게 사실 좀 별로예요. <laughs> 충전식이 아니야.
이게 이게 아빠 양말인데요.
그 다음에 잠깐 줘보세요.
토이스 마사 동화예요. 이게
네, 아, 주워 주세요. 양말 좀 주워 줄래요?
선지는 양말이에요.
지금 제가 좀 이따가 방해자가 누구인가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토이스 <laughs>
아, 엄청 방해하네요. 야, 매력 있어요.
토이스 봤어? 토이스 봤어?
이걸 이렇게 넣고, 이렇게 넣고
동... 근데 오늘 토이스 봤어? 동화예요.
열을 하는 것 같아요. 자, 온을 하고 켤게요.
안녕.
켜니까 불이 들어오네요. 자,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토이스 봤어? 동화예요. 오늘.
일, 오늘 일부러 하이뿅에, 하이뿅이 왜 인사가 들어갔는지 그건 주인공을 한번 소개해드리고자 꼈는데 정말 방해가 심하네요. 한번 주인공 한번 인사 한번 할까요?
<laughs>
자, 주인공 여기 한번 보세요. 주인공 여기 한번 인사해보세요. 주인공 하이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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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해주세요.
오늘
아유, 핸드폰을 때리면 안 되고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좋아요. 좀 조용히 좀 해주세요.
오늘 토이스 봤어? 동화예요. 오늘
워낙 아이들이 요즘에 유튜브를 많이 봐서 이미 세팅됐어요. 준비가 되어 있어. 방송할 준비가 되어 있어. 자, 이렇게 발열을 하기 위해서 넣습니다.
우리 이거 한글로 놀아볼 거예요.
과연 열이 얼마나 따뜻해질지, 아, 어디 한번 볼까? 사실 좀 모르겠어요. 사실 뜨거운지 따뜻한지를.
막 그러면
이미지를 보면 분명히 이렇게 발열이 된다고 그래요. 이 바닥도 있고 여기 발등도 있어요. 근데 제가 만져보니까 이 발등만 지금 뜨끈뜨끈해요.
근데 오늘 토이스 왔어요. 이거, 이거, 뭐지?
자, 양말 하나 더 어디 갔죠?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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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하나 구해주, 찾아줄래요?
여기 있잖아.
아, 여기 있군요. <laughs> 고맙습니다. 눈앞에 두고. 자, 보세요.
크리스마스 동화예요. 오늘은 이거,
이십이 도예요. 이십오. 이십이 도. 원래는, 원래 이십이 도입니다.
오늘 크리스마스 동화예요.
그러면 지금 이걸 발열을 한 상태를 볼까요?
아빠 조용히 좀 해봐.
오, 삼십 도까지 왔습니다. 이게 지금 보니까 배터리가 A, 에이에이 일 점 오 볼트짜리 두 개가 들어가는데, 이거는 <laughs> 조용히 해주세요.
아빠 좀 조용히 좀 해봐.
이 점 사 볼트가 된다고 그러네요.
오늘 크리스마스 동화예요.
자, 보죠.
이거 한글 공부를 놓아볼자.
이십오, 이십오 도, 이십오 도. 음, 되게 실질적인 것 같아요.
한글 공부를 놓아볼 거야.
약간
아빠랑 이 아빠랑 개구쟁이 아빠랑 <laughs> 놀아보겠습니다.
개구쟁이 아빠래요, 저보러. 자, 오, 삼십, 삼십구 도 갔어요.
크리스마스 동화,
오, 사십 도, 사십 도. 오, 오, 엄청나요.
크리스마스 동화요. 안녕.
야, 이야, 삼십이 도, 사십일 도.
개구쟁이 아빠요? 아빠랑 같이 한글 공부를 놀아볼 거예요.
이게 보니까, 제가 보니까 이거 한번 보니까 두세 시간 간다고 그래요. 이 점 사 볼트짜리가 두세 시간 가고 삼십오 도에서 사십오 도 간다고 그랬는데, 지금 실질적으로 사십 도 나오는 거 보면은, 음,
근데 여기가 이상하게 됐어요.
정확히는, 정확히는 어디 보자. 삼십오 도가 평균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사십 도 나오긴 하는데.
그치만 또, 또 한글 공부를 할 거라서 괜찮아요.
네, 좋아요. 근데 이게 보니까 제가 사실, 음, 만져보니까, 이게 만져보니까 알잖아요. 만져보니까 알겠는데 한번 볼까요? 여기 발등 쪽, 발등 쪽에만 따뜻한 것 같아. 나머지는 그냥 그래요. 오, 전혀 안 따뜻해요. 저 이미지 저 가짜인 것 같아요. 네.
이미지가 오늘 한글 공부 이걸로 해볼 건데요.
왜냐면 지금 측, 측정해 보니까 하이씨 한글 공부 유튜브 본인이 알아서 하시죠. 오늘, 오늘은 양말 이거 사용기를 하고 있는 거니까 옆에서 좀 잡음 좀 줄여주세요.
싫어요. 싫어요. 태건 또 <laughs> 싫어.
자, 사십사 도.
하고 같이 하자.
알았어요. 자, 어쨌든 오늘 리뷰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이거 별로입니다. 일단 사용을 해보면 사실 발등 정도가 제가 실질적으로 추운 겨울에 있어 보니까 발등이 따뜻하면 좀 좋긴 한데 한번 써볼 거예요. 나중에 한번 써보고 특별히 문제 없으면 이 차 영상을 찍지도 않겠습니다. 근데 일단은 이게 바닥은 따뜻하지 않는다는 거, 그냥 여기 손, 발등만 따뜻하다는 거. 실질적으로 보시면 여기 이십삼 도죠. 이 지금 배터리 낀 거 삼 볼트, 어, 일 점 오, 일 점 오니까 삼 볼트죠.
이제 한글 공부를 하겠습니다.
사십 도 정도 나오죠. 그쵸? 다머, 나머지는 전혀 온도가 올라가지 않습니다. 그냥, 그냥 그래요.
이걸, 이게 따뜻한.
뭐, 그러네요. 그죠? 네, 그러면 사람 체온이랑 더해지면, 음, 춥진 않겠다. 그 정도 느낌이네요. 네, 여기까지. 그냥, 음, 개인적인 사견으론 그냥 써볼 만은 하겠다.
아빠 빨리 한글, 한글 공부.
발바닥은 땀나진 않겠다.
아빠 한글 공부 촬영하자.
<laughs> 네, 여기까지 영상을 마치도록 하고요.
아니, 한글 공부.
그리고 하이가 한글 공부하자고 그러는데, 그럼 인사라도 하고 마치죠. 하이야, 한글 공부 한번 인사 한번 해보시죠. 뭐, 뭐, 삼 세 이거 한글 공부하는 거야? 뭐, 이 책 어떻게 해야 되는데요? 자, 이거 쓰는 건가요?
엄마,
어제 산 거 아니야, 이거? 어제 샀는데 진짜 많이 했네. 그치? 아, 많이 했네. 벌써 다람쥐까지 쓰고. 한글 쓸 줄 아나요?
응, 응,
네? 한글 쓸 줄 알아요?
응,
어쨌든 여기까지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하이뿅 한번 해주세요.
그냥
이거 양말 한번 흔들어 주세요. 양말 흔들어 주세요.
따뜻한 거.
따뜻한 거 이거, 이거 따뜻한 거 흔들어 주세요. 안녕. 하이뿅 해주세요.
뿅.
하이뿅. 하이가 바로 이 친구 이름입니다. 그럼 여기까지 리뷰 완료.